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2월 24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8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함께 찬송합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43장 18절 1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20면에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합시다. 하나님의 새 일은 과거에 매여 있지 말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다는 소망을 가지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이미 심판을 선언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과 회복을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선언을 듣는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황은 많이 부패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상 숭배를 하고 있었고 하나님의 제사와 절기를 기만했고 거짓과 도둑질을 일삼았습니다. 하나님은 패역한 이스라엘을 향해 이후 그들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젠가 이스라엘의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하나님 앞에 진실로 회개할 때 그들에게 다시금 구원과 회복의 은혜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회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가 하나님 보시기에 만족스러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해 베푸시는 사랑과 인자가 크시기 때문에 허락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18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이전 일이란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출애굽 사건을 의미합니다. 당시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종된 백성들을 위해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백성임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출애굽 당시 홍해를 가르신 기적의 사건을 기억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 역사에 있어서 자부심을 느껴야 마땅하고 잊지 말아야 할 그 사건을 잊어버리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후 이루실 일들이 이전의 출애굽 사건보다 훨씬 더 큰 은혜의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새 일에 대해 19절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후에 이루실 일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 일이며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길을 내는 놀라운 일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을 들었을 때 과거에 좋았던 일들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새 일을 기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이 이루실 새 일과 놀라운 일들은 가까이는 그들이 이방 민족들로부터 당하는 고난으로부터의 해방과 그들의 삶이 회복되는 것이었고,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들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줄 수 없는 회복이요 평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나온 시간들은 좋은 일도 있었고 가슴 아픈 일도 있었고 즐거운 일도 있었고 속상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2025년을 시작하면서 이전 일들을 마음에 두고 안일하거나 불안한 마음으로 나아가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새 일을 기대하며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미래를 내다보며 소망의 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과거 일에 매여 있거나 과거 일을 기억하며 거기에 안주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에게 날마다 새 일을 기억하게 하시고 새 소망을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앉아있지 말고 뛰어가게 하시고 바라보고 달려가 반드시 소망을 성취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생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과거의 실패에 매여서 실에 빠지거나 과거의 자랑에 매여서 자만에 빠지는 일이 결코 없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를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